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야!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야, 뵙고 싶었는데.
저도요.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와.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앉으시죠.
네, 어우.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앉으시죠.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사실 처음 뵙는 건데 부산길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생각이 드는데 전혀 그 모습이 안 보이니까 주지훈 씨 느낌도 약간
네. 어, 저 또 아니고.
어이구,
어.
어, 왜냐면 키도 크고 해가지고 약간 몇몇 분들이 약간
아유.
어, 어.
웅성웅성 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주지훈 씨 화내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예.
이게 달라요. 웅성웅성과 쑥덕쑥덕은 다르거든요.
예.
<laughs> 이게 그러니까,
쑥덕쑥덕은
웅성웅성은 뭐고 쑥덕쑥덕은 뭐예요?
그러니까 웅성웅성은 어 놀랍다.
그래도 어, 야 멋있다. 뭐, 뭐, 어, 야 멋있다.
어, 야, 진짜 뭐 멋있다. 이건 좀 웅성웅성이야. 근데 쑥덕쑥덕은 어, 이건 쑥덕쑥덕.
예. 쑥덕쑥덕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
그럼 오늘은 뭐였어요?
오늘은 웅성웅성.
웅성웅성.
오늘은 웅성웅성.
아, 됐습니다.
네.
아, 그럼 됐습니다.
어.
네, 네, 네.
<laughs> 어.
딱 들어오는데도 키도 크시고 훤칠하시고, 어우, 운동도 많이, 어, 멋있으신 것 같아요.
어. 멋있어. 어.
그 노래도 잘하시던데 그때 그 돌아와요 부산항에.
아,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저.
그래서 저희가 마침 오늘 공교롭게도 이게 노래방 기계가 원래는
아, 우리
네, 뭐.
네네네.
그러면 조금만 한번 대훈 씨.
어, 그러면
예.
오죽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얼마든지
아.
꽃 피는 동백향이 봄이 왔구만.
아, 잘하신다.
야.
큰 누님이 되게 장부 스타일이시거든요. 그래서 누나가 너 돈 있어?
아. 어.
돈 있냐? 밥 먹냐?
어, 어.
이렇게. 아, 있어. 누굴 그지로 알아.
<laughs>
그래서 나도 나, 나 뭐 사 먹을 돈은 벌어. 이제 이랬었는데 누나가 어느 날 툭 던지고 간 말이 엄마 아빠는 너를 낳았으니까 너를 책임져야 해.
어. 어.
그러니까 너무 미안해하지 마. 그리고 네가 나중에 자식 낳으면 그 자식한테 잘해줘. 이렇게 툭 얘기를 해줘서 어 그래?
아. 와.
그럼 이제 어머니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야, 이거.
와.
엄마 나 연극 이러면서 이제 예, 연극하고 조금만 기다려요.
어. <laughs> 어.
십이 년만 기다려요. 막 이러면서 이 워딩은 실제로 썼었어요.
어. 어.
아빠 십이 년만 기다려야 돼. <laughs> 이러는 거예요. 내가 그때 아빠 그때 당시 뭐 사, 사드리고 싶었던 그 차도 사주고 뭐도 해주고 그렇게 했는데 아, 못 사드렸어요.
어.
그래서 그게 너무 아,
어.
아이 막.
너무, 너무 지금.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지금 순간 좀 빨리 못 보여드린 게 너무 마음에 걸려요. 어, 지금도 닭살이 돋는데 일일구에 얼른 전화해서 병원으로 갔는데 누군가 이 사실을 알리다가 나 때문이다라는 생각이, 내가 그때 그걸 알아봤으면, 내가 했었으면, 내가 알고 있었더라면 우리 아버지 이렇게 안 만들었을 텐데.